최근 회색 도시의 건물 옥상이나 벽면, 도로 등에서 띠 또는 벽면 모양으로 식물을 심은 싱그러운 모습을 종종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식물을 이용해 뜨거워진 도시 온도를 낮춰주고 환경 개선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도시 녹화 기술인 식물 매트입니다. 한여름 도심 한가운데의 길 표면은 최대 온도가 오십 도까지 올라가지만 식물을 식재할 경우 표면 온도는 이십구 도가 되어 약 이십 도가량 차이가 납니다. 녹화된 공간의 온도를 낮추거나 탄소 흡수 정도는 식물로 덮인 정도에 따라 차이가 크게 나는데요. 식물 매트를 이용하면 녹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식물 매트에 식재할 알맞은 식물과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물 매트에 심을 알맞은 식물은 맥문동, 구절초, 꽃잔디, 갈대, 비비추 등 토종식물이 좋습니다. 또한 식물 매트의 효과는 첫째, 보습력과 통기성이 좋은 인공 경량 상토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벼워서 운반과 설치가 편리합니다. 최소한의 토양으로 식물이 생육할 수 있으며 토심 이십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기존 녹화에 비해 무게가 삼십 퍼센트 가볍습니다. 둘째, 식물 매트는 시공이 간편합니다. 식물이 토양까지 뿌리 돌림이 완전히 된 제품으로 토양 유실을 최소화하고 운반이 편리합니다. 시공하는 소요 시간도 백 제곱미터당 두 명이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면 가능하여 기존 시간의 반 정도 이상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식물 매트는 관리가 쉽습니다. 토양이 드러나는 면이 적기 때문에 잡초 발생이 적고 시공 초기 식물의 활착을 위한 관리 비용도 적습니다. 최소한의 관수로 생육이 가능한 식물을 식재하기 때문에 유지 비용이 절감되고 매트 부위별 교체가 편해서 식물이 죽었을 때 전체적으로 재시공할 필요가 없습니다.
넷째, 식물 매트는 시공 즉시 아름다운 경관 연출이 가능합니다. 식물이 피복된 상태로 시공되기 때문에 시공 즉시 감상할 수 있고 현장 상황에 맞춰서 재단이 가능하여 곡선이나 자투리 공간에도 시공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식물 매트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물 매트는 수직, 수평, 곡면, 사면 등 어떠한 형태의 대상지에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차별화된 식물 매트이므로 시공이 간편하고 관리가 쉬운 새로운 개념의 녹화 기술입니다. 식물 매트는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도로 옆 사면이나 하천변 등 길이가 긴 구간에는 규모에 맞추어 길게 만들어진 롤 형태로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옥상이나 주택 정원 등 비교적 좁은 공간에 다양한 종류의 식물의 도입이 필요할 때에는 사각 형태로 키워 퍼즐 맞추듯이 다양하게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옥상에 설치할 경우 먼저 옥상 위에 방수 시트를 깔고 달걀판이나 달걀판처럼 생긴 옥상 녹화용 배수판을 크기에 알맞게 재단해서 깔아줍니다. 다음에 약 십 센티미터 높이로 원예용 상토를 채워줍니다. 그 위에 식물 매트를 깔면 시공이 끝납니다. 옥상의 일부만 녹화를 하려면 흙이 넘어오지 않도록 경계부에 벽돌이나 나무판 등으로 막으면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식물 매트는 토양 표면이 마르는 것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어서 물을 조금만 줘도 됩니다. 처음 시공했을 때 토양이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물을 흠뻑 주고 봄, 가을에는 이 일에 한 번, 여름에는 아침에 한 번 줍니다. 그러나 아주 더운 한여름에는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샤워해주는 것처럼 물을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잡초가 발생하면 뽑아주고 삼 년 정도가 지나면 식물들이 토양에 있는 양분을 다 써버리기 때문에 분갈이 해주는 것 같이 매트 아래쪽 토양을 새로 보충해주면 좋습니다. 식물 매트는 현재 전국 아흔한 개 농가에서 자생 지피식물을 중심으로 오백여 종 규격묘를 생산하여 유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쉽게 식물 매트를 구입하여 도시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식물 매트를 이용해서 삭막한 도시 콘크리트보다 초록 식물로 덮인 공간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